좋아.
어, 반말하자. 어, 진짜. 나, 나, 나 좀 막대해줘.
아,
아, 이러면, 아니, 이게, 이게 아니라. 아니, 아니. 좀, 좀, 좀. 괜찮습니다. 오, 여기 훨씬 좋다. 와. 여기 개인 스피커도 있어요?
아, 여기 스피커 이따가 연결하셔서 노래 들으시면 돼요.
오! 부산 사람 많다고, 여기? 오세요, 여러분들. 여기 어썸입니다. 부산판 아무나 오세요. 야, 저 아까 그 그러면은 번호 딴 분들 와가지고 한 잔만 먹으라고 할까, 얘들아? 한 잔만 먹고 가라 그럴까, 여러분들 어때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저 안녕하세요. 아, 김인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혹시 같이 술을 한 잔 하실까요?
아, 어디세요? 거기 앞으로 갈게요.
술을 아까 초저녁 여덟 시부터 먹어가지고 오래 먹을 게 아니어서.
네. 아, 저희도 잠시, 잠시 따라갈 거예요.
아, 그래, 그럼 한, 아, 그럼 딱 그 기분 좋게 한 잔만 제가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좋았어. 어, 어, 왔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알죠?
오, 이 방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알죠?
어, 진짜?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오셨구나. 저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와도 될까요?
아, 좋아요.
소통, 소통하실 수 있죠?
아, 좋아요. 안 해봤는데 해볼게요.
어, 네, 감사드립니다.
우와, 신기해.
우리 누나 아닌데?
아, 누나 아니, 저희 어려워요. 아니라고요. 인 김인호 처, 처음 본 소감? 너무 잘생겼어요, 여러분.
맞아요. 얼굴이 이만해요.
응. 저보다 얼굴이 작아요.
응.
응.
다 스물일곱 살?
네. 어머, 얘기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성격이 왜 이렇게 좋아? 남자친구 왜 없어?
어,
눈이 높은가? 아니면?
어, 아니요, 눈 안 높아요.
어, 리액션 진짜, 리액션 진짜 쩐다. 와, 리액션이 뭔지 알지? 사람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네.
어.
공감 능력이랑 그러니까 뭔가. 너네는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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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리 반말하자. 안 되겠어. 너네 나 너를 너무 이렇게 하니까 내가 막 뭔가 친하게 못 하겠어.
아, 그러자.
어, 반말하자. 어, 진짜. 나, 나, 나 좀 막대해줘.
아,
아, 이러면 아니, 이게, 이게 아니라. 아니, 아니. 좀, 좀, 좀. 어.
오빠야, 부산 오니까 어때?
어, 아, 아, 어, 어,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로. 나한테는 여기가 해외 같아.
아, 자주 오잖아.
진짜로. 서울. 부산?
응, 그때 광안리도
아, 근데 일 년에 한 번 와.
아,
어.
영, 영광이야, 오늘이야.
<laughs> 아니, 아, 그러면 아, 각자 이상형 물어보자.
어.
여기 이쪽부터, 핑크부터, 이렇게 쭉.
자상하고 매너.
매너 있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중요하지.
응.
너는?
아, 나는 변하지 않는 사람? 처음에는 그 사람의 잘 챙겨준 모습이 너무 좋았는데 나중에 그게 만약에 갑자기 안 하면 서운하고.
맞아, 서운해.
어, 그래서 지금 한결같은 사람.
한결같은 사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너는?
연락 잘 되는 사람.
아, 연락이 잘 되는 사람.
연락이 잘 안 되는 사람이 많아서.
아, 맞아.
저도 저도 저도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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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남자들은 어떤 스타일 여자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물어보죠. 어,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여러분들?
저희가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을까요?
남자들은 일단 예쁜 사람, 순종적인 여자, 몸매 좋은 여자.
어, 순종? 와, 상큼해.
아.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외모 이런 거 잘 안 보지 않아요?
맞아, 진짜로. 근데 맞아.
맞죠? 응.
외모 잘 안 보지.
그냥 저 성격 잘 맞는.
맞아, 그치.
어, 그 오빠야는?
음.
나는 진짜 못 믿겠지만 난 진짜 성격 봐.
오.
근데 오빠는 너무 예쁘신 분들 많이 봐서 그런 게 감각이 없어?
응.
뭔가인가?
아무리 예뻐도 이렇게.
뭔가?
난 근데 뭐 얼굴은 이제 안 보지.
우와.
아, 그 몸매는?
음.
몸매?
응.
몸매는 근데 뭐 조금은 보지, 조금은. 어, 조금은
조금은.
오.
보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대화랑 성격, 인성.
아, 인성.
진짜 그게 제일, 제일 중요해.
음.
얼, 아무리 얼굴 이쁘고 몸매 좋은데 성격 안 좋잖아?
응. 어. 응.
아, 맞아.
더, 더 꼴보기 싫어. 어.
예쁘니까 더 성격이 안 좋다.
맞아, 맞아, 맞아.
난
아.
아.
예쁘니까 이러면서.
어, 맞아, 맞아. 진짜.
오빠야, 나 그것도 궁금해.
뭐.
막 만약에 내가 너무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속궁합이 안 맞는 거야.
응. 응.
근데 어, 너무 센가요?
아, 질문 너무 좋아.
아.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어.
그러면 그러면
아,
어. 응.
갑자기 전 여자친구가 뭐해 연락이 왔어.
속성이 정말 잘 맞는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왔다고?
응, 새벽 두 시.
두시.
뭐 자니? 물음표 점점점점.
아, 진짜? 그러면 당연히 연락하지.
오, 어.
아, 앉아, 점점점.
앉아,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아, 그다음에 아, 앉아, 나 급해.
아, 앉아.
<laughs> 고삼 애들 있으면 네.
실례하겠습니다. 혹시 그 팬분이라고 이렇게 뭘 드리려고.
어떤 거요?
오.
뭐 어떤 건지 혹시 어, 뭐.
저, 저도 잘 그걸 못 들어가지고.
아, 왜냐면은 이게 요즘에 위험하잖아.
아, 맞아.
어.
오, 나
조심해야죠.
어, 네, 안녕하세요.
아, 팬인데 이거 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뭐, 핫팩이랑 상쾌한?
아,
어.
아, 착하신 것 같아요.
애기쟁이.
자기 놀다가.
오.
야, 근데 너네 속 안 버리겠어?
아이, 드세요.
아, 이건 안 돼. 안 돼.
저희가 알아서 먹을게요.
와, 이거 팬한테 준 거라고 나 주지 말래, 얘들아.
음.
내가 원했던 성격이 이런 성격이야.
어.
이 세 명의 성격. 뭔지 알지?
어, 우리 친하게 지내요.
부산 올 때마다 너네한테 연락해야 돼?
아, 오빠 너무 좋아.
아, 정말, 아, 나 진짜. 그래, 오늘은 딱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내일도 막 서면이나 해운대 가거든. 내일 만나면 또 반갑게 인사해줘.
아, 좋아.
음, 좋아. 오빠 모르는 척 하면 안 돼.
아, 당연하지.
음.
아, 너네랑은 진짜 평생 친구 하고 싶다, 진짜로.
어,
아, 얘네 그거 같아, 얘들아. 행복 전도사 같아. 아, 진짜. 긍정적으로 항상 이렇게 회유해줄 것 같아.
오.
맞죠? 아, 일단 그럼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번호 교환 다 하자.
어, 와.
잠깐만. 너, 너는 번호 알아.
음.
약속하자. 내가 부산 가면 너네가 가이드를 해주고, 너네가 강남 오면 내가 진짜 가이드 해줄게.
아, 좋아.
아, 진짜, 진짜, 진짜. 내가 진짜로 뭐 맛있는 밥도 사줄게.
아, 좋아.
아, 인정, 여러분들? 오케이, 아, 막장하자. 오늘 약간 좀 행복 방송이었어. 너무 고마워, 얘들아. 우리 그럼 친구 되는 거지?
음.
리액션 미쳤다. 짠!
짠!
아, 근데 벌써 여섯 시다.
우와.
그러니까 시간 오래되긴 했어.
그러게. 응, 응.
아침이 아침.
우와, 근데 오빠랑 있어서 맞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근데 우리도 너무 좋은 추억이.
맞아.
맞지 맞지 맞지.
응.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너무 좋은 추억이지.
음. 또 내일이 있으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내일 내일 또 만났으면 좋겠다. 우리 고마웠어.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웠어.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얘들아. 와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도 감사합니다.
번호기가 다 했고 우리 이제 부산 오면은 또 만나자, 알겠지?
아, 좋아.
좋아.
마지막까지야.
오빠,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좋지.
아, 좋아.
아, 좋아. 찍자.
나 아까 못 찍었어.
너 폰으로 찍자. 내 폰으로 찍자.
삼 초, 삼, 이, 일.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잘 가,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조심히 가.
멋있고 떠나야 돼.
어.
그러니까 쿨하게.
센스 있어, 센스 있어.